그 다음에 이제 윤리적인 기업에 투자하라. 인권 침해, 뭐 환경오염, 특정 무기의 생산, 담배 제조, 심각한 부정부패 이런 기업에는 투자하지 말자. 착한 투자다 이런 뜻이고, 결국 이런 뜻입니다. 투자에 들이는 시간을 줄이고 인생을 즐겨라. 저 개인적으로 제가 팔십오 년도에 십일월 달에 귀국했습니다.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카이스트, 카이스트에 제가 저, 저 교수로 이제 취업을 했는데, 그 당시에 뭐가 있었느냐 하니까요, 삼저라고 해가지고 삼저, 이자율, 환율, 오일, 기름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세계 경제가 막 부흥이 됐어. 막, 막 붐이 일어났어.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가도 막 올라가. 막 올라가. 주가가 막 올라가요. 그래서 그때 제가 주식 투자를, 아, 뭐 주식 공부도 했다는데 뭐 주식 투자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생각해 주식 투자를 했는데, 그래서 제가, 어, 매일 집에 오면 하는 일이 딱 한 가지 있었어요. 근데 요새는 뭐 그렇게 다 자동으로 돼 있는데요. 그 당시는 자동으로 안 돼 있어가지고 엑셀 파일로 가지고 오늘 주식 가격을 이제 신문 보고 얼마냐 종가가 나오잖아요. 어제 내가 기록해 놓은 게 있고, 어제 종가에서 오늘 종가 빼면 이제 이익이 나고 손해가 나고 나오잖아요. 그다음 곱하기 가지고 있는 숫자 라고 하면 이제 엑셀로 이제 쭉 정리가 되죠. 그러면 아, 오늘 하루는 내가 얼마를 벌었다. 그래서 이야, 오늘 투자 잘했다. 그러면 다 내일은 어떻게, 여러분 어떻게 또 조정할까 생각하다가 내일 아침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좀 약간 정보를 좀 바꿔보고, 그리고 또 저녁 때 와가지고 따져보고 그런 생각을 하니까요, 나머지는 딴 걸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한 일 년 정도 하니까 막 돈은 좀 벌리는데, 나중에 생각하니까 야, 내가 그럼 이거 하려고 내가 저 미국에서 들어와가지고 카이스트 교수하고 있나, 아, 그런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야, 이거는 주식 투자는 결국 그렇게 해서는 안 돼. 코스피 이백 일단 넣어놓고 잊어버려. 그렇게 해야지 내가 무슨 내 본업을 할 수 있지. 그거 한다고 맨날 앉아가지고 엑셀 떠드리고 돈 벌었어 하고 이렇게, 이거 인생이 뭐냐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런 걸 안 했는데요. 마찬가지예요. 투자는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에요. 내가 계속 돈 벌어가지고 내가 뭐 하겠어요. 그 일어나가지고 아, 벌었어 하는 그런 기쁨도 좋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. 그리고 투자에 전업하면, 투자에, 투자에 몰두하면 본업을 할 수가 없더라고. 그거 내가 딱 느꼈어요. 본업이 내가 뭐예요? 애들 가르치고 저, 저 카이스트에서 교수 생활 하는 것이 본업인데 맨날 와가지고 엑셀 또 드리고 내가 그걸 남한테 맡길 수도 없잖아요. 내가 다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아, 그건 아니다 싶던 이 바로 이 말이에요. 그것이 그 오일 펀드의 목적입니다. 그런데 대다수가 노르웨이식으로 투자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? 왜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얼마나 투자가 간단합니까? 그, 저 코스피 사가지고 잊어버린 게 투자인데 왜 하지 않느냐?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, 자기 과신. 아, 나는 그렇지 않아. 나는 남들하고 달라. 나는 돈 잘 벌 수 있어. 자기 과신. 그 어떻게 예를 하나 들어보는 것이요. 당신은 운전을 잘못하는 하위 오십 퍼센트보다 운전을 더 잘하는가? 당신은 하위 오십 퍼센트보다도 운전을 더 잘하는가? 그러면 그 비율이 얼마나 나오겠어요?
오십 퍼센트 나오면 딱 좋은데 <laughs> 오십 퍼센트 훨씬 더 많아. 그게 바로 자기 과신이에요. 주식 투자도 이와 비슷해요. 당신 주식 투자에 돈을 벌 수 있는가? 근데 주식 투자를 한번 뭐 논리적으로 따지면 오십 퍼센트는 돈 잃고 오십 퍼센트는 돈 따는 거 아니겠어요? 정확한 그 비율은 아니지. 오십 퍼센트는 대충 오십 퍼센트는 돈 잃고 오십 퍼센트는 돈 따는 거지. 내가 돈을 잃으면 상당히 돈을 뭐 딴 사람이 있을 것이고, 그러면 당신은 주식 투자가 돈을 벌 수 있는가? 물으면 아, 나 돈을 벌 수 있죠. 오십 퍼센트 훨씬 더 넘는다는 거죠. 이게 자기 과신이 있다는 거고. 두 번째는 뭐예요? 사후의 과잉 확신이에요. 주가가 말이야, 그 저 확 올라갔으면, 아, 내가 그때 샀으면 되는데 내가 왜 안 샀을까? 아, 주가가 막 떨어졌으면, 아, 그때 내가 팔아야 되는데 왜 안 팔았을까? 나중에 뭐예요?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문제는 뭐냐니까요. 그 주식이 확 올라갔을 때 내가 사, 사자 사자 해가지고 아, 못 샀다고 후회하는데 그 주식이 떨어졌어요. <laughs> 떨어져가지고 떨어졌으면 아, 그때 또 안, 안 사. <laughs> 안 사. 그 주식 떨어졌으니까 내가 안 사. 근데 또 올라가면 또 그때 또 아, 내가 그때 샀으면 좋겠는데. 자기 뭐예요? 과잉 확신 편향이 있다는 거죠. 그 다음에 통제의 환상은 말이에요. 이거 다, 다 비슷한 이야기인데요. 내가 내 능력 때문에 내가 저거 뭐야 성공했지. 나 운 같은 거 필요 없어. 그런데 주식 투자는 미안하게도 운이 좀 따라줘야 돼요. 응? 근데 나는 다 내 능력이 있어. 난 능력대로 살 거야. 응? 그건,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제가 저 옛날에 연구하던 것 중에 하나가 펀드 매니저를 어떻게 골라야 되느냐. 그럼 여러분들 생각할 때 어떻게 고르면 되겠어요? 펀드 매니저를 내가 참 골라, A, B, C, D 사람이 쭉 있는데 펀드 매니저가 쭉 이런 사람이 있는데 내가 누구를 골라가지고 내가 돈을 맡겨야 돼. 그럼 어떤 사람을 내가 선택해야 될까? 어떤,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여러분들 제일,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방법은 뭐예요? 그 사람의 과거의 성과. 근데 아까 말한 대로 과거의 성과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? 과거의 성과라고 하는 것은 그건 뭐 별로 그렇게 과거가 좋다고 해서 미래가 좋다는 보장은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그 과거의 성과만 봐가지고는 그것도 별로 바람직하지 않아. 그럼 어떻게 하면 좋으냐? 저는 과거의 성과를 쪼개보자. 다시 말하면 그 사람의 수익률이 과거에 십 퍼센트가 났다면 이게 진짜 그 사람의 스킬에 의해서 번 돈이 얼마냐, 번 퍼센티지가 얼마냐, 성-, 수-, 수익률이 얼마냐, 그걸 내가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다면, 근데 그 사람의 수익률을 딱 내가 분석해 봤더니 그게 다 운이야. 운이라는 것은 뭐야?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된 거야. 그러면 그 수익률이 아무리 좋아도 그건 내가 그 사람이 계속 또 운이 좋다고 하는 보장은 없다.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자. 그래서 그걸 한번 분리해 보자 라고 한 연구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연구가, 그래서 펀드 매니저를 고르는 방법. 그래서 그 과거 수익률을 분류해서 분석해서 운이냐 능력이냐. 그래서 이제 이걸 봤을 때 투자가 가져야 될 자세. 누가 좋은 투자 정보라고 말하면 이거 감사합니다.
돈, 부자 되세요. 아, 그렇잖아요. 아, 그 돈 투자 정보는 지가 하지 왜 내한테 가르쳐줘요? 두 번째는 시장 폭락. 하, 이번 주식시장은 말이야 폭락합니다. 요새도 요새 많이 나와요, 그런 이야기가. 투자하지 마세요. 근데 그 사람은 뭐예요? 맨날 같은 이야기 하는 거예요. 맨날 폭락한다고. 그래서 맞으면 많이 맞았지 않았느냐. 그런 사람 말 믿지, 그 아니면 또 맨날 올라간다는 사람. 맨날 올라간다 그래요. 그러고 나서 한번 올라갔으면 사후적으로 올라갔으면 내 말이 맞았다고 주장하면 그 말이 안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너무 뭐 특정 주식에 폭등할 때 내가 놓쳤다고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마세요. 그 주식은 항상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하니까. 그림 보실까요? 뭐가 저, 자기 확신이에요? 잘 있어요. 흑흑 하고 우니까 예, 쟤네들 그럴 줄 알았어. 말해 언젠가 헤어질 거야. 이건 사후 확신이에요. 사후. 끝난 다음에 사후 확신. 골프 저 중계 방송을 할 때마다 느끼는데요. 아, 나 그 골프 중계 방송 그 해설자들이 나와가지고 아, 그 좀 A라는 선수가 뭐 퍼팅을 했는데요. 아, 아깝습니다. 안 들어갔네요. 조금만 더 위로 봤으면 좋겠는데요. 아, 그 말 하면 뭐예요? 차 들어가기 전에 아, 저 사람 말이야. 저 선수 자세가 잘못되었어요. 안 들어갈 겁니다. 해서 안 들어갔으면 아, 내가 그 어우, 해설 잘한다 싶은데 나중에 안 들어간 거 보고 난 다음에 아, 아우, 그 조금만 더 왼쪽으로 틀면 되는데 안 틀었네요. 해설 방송 내 잘별 이게 뭐 사후 확신이에요. 사후 확신. 하나만 한 소리, 하나만 한 소리. 내가 그래서 골프는 특히 더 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하나만 한 소리. 공 잘 맞으면 아우 잘 쳤네요. 힘 빼고 잘 쳤어요. 공 안 맞으면 아 아깝습니다. 힘을, 힘을 많이 들어갔어요. 특히 저 골프 레슨 받을 때 내가 그 이야기 들으면 내가 상당히 그건데, 아 골프 레슨하는데 뒤에 떡 서가지고 코치가 말해요. 공이 맞으면 나이스 샷 잘 쳤습니다. 잘 못 치면 아 머리 들었어요? 아 미리미리 이야기해 주지. 치고 난 다음에 머리 들었어요? 힘 들어갔어요? 아, 그건 뭐예요? 그건 정말. 사후확신 정말 내가 별로 좋지 않아요. 이건 뭐예요? 자기 과신이죠. 너. 이, 이, 이 몸매가 자기 이렇게 이런 사람인데 이렇게 됐다고 하는 거. 이건 뭐예요? 자기 능력을 너무나 이제 맺는 자기, 자기, 자기 컨트롤할 수 있다는 뜻이고. 이제 결론을 맺어봅시다. 그래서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와요. 어? 우리 저 주식 책들이 저, 어? 뭐 트레이더 콜린스의 일일, 그 다음에 주식, 주식 대세 판단 무작정 따라하기 뭐 이런 책도 나오고. 근데 금리도 예측한다 이러는데요. 여러분 금리 예측이라는 게 잠깐만 생각해 보세요. 금리 예측이라는 게 뭐예요? 확률이 얼마죠? 올라간 내려가 두 밖에 없잖아요. 오십 퍼센트잖아요. 오십 퍼센트도 잘 맞추는 사람 별로 없어요. <laughs> 금리 올라간다 내려간다 그것만 잘 맞춰도 내 여러분들 뭐 돈 벌 수 있습니다. 주식 투자 책 중에 제가 두 권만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제가 읽어본 책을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. 음? 제가 이 뭐 이 책이 좋다 나쁘다는 이야기는 제가 안 하겠습니다. 어? 근데 여러분들이 판단인데 여기, 여기 보시면 뭐예요? 세력을 이기는 주식 투자. 치트키라고 이름 혹시 들어보셨어요? 치트키? 게임에서 치트라는 건 속인다는 거잖아요. 내가 막 게임에서 막 지고 있으면 게임의 그 프로그램을 약간 바꿔가지고 그 내가 이기는 그런 방법이에요. 어? 그 개발자만이 아는 뭐 치트키가 있다는데 뭐 게임하는 사람들이 많이 아는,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인데 치트키는 뭐냐? 뭐 묘수 이런 뜻으로 해석할까요? 묘수. 그 치트키를 이제 알아, 말해준다.
여기 딱 보면 뭐예요? 누가 추천했어요? 보니까. 저자를 내가 저 아는 분이라서 내가 저 추천을 해줬는데요. 근데 이 저 서문을 읽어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주식을 제대로 알아야 좋은 투자자가 된다. 어? 좋은 이야기죠. 서문에 나오는 이야기예요. 주식에서 큰 거에 크게 성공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보는데 이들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다. 어떻게 해야 성공할 수 있습니까? 그랬더니 뭐 건너가라 건너가라 그곳에 물이 있다. 이런 이야기만 하니까 이 저자가 아 이걸 내가 한번 비법을 공개해 보겠다고 해서 쓴 책이에요. 저는 어, 그에 대해서 내용이 좋다 나쁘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릴 수가 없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책은 제가 이 책이 있더라고요. 강방, 강방천의 관점이라는 책인데요. 이분은 뭐 상당히 저 유명한 그 펀드 매니저예요. 성공한 펀드 매니저인데요. 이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. 내가 이 책에서 얘기하는 관점이란 비법이 아니다. 주식을 어떻게 보는 게 어떤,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되느냐, 이걸 이 책을, 책을 썼는데요. 만약에 누군가가 주식 투자의 비법을 알려주겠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다. 이 책을 통해서 나의 관점을 설명했지만 이를 기초로 하여 각자의 관점을 찾아가기 바란다. 그러니까 자기가 주식을 보는 눈을 각자 키워가라 이거죠. 그 말은 아까 말한 대로 뭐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예요. 제가 공개한 주식 투자의 비법 뭐였죠? 어? 싼 주식, 비싼 주식. 뭐가 싼 주식이냐 하는 것은 현재 시장 가격하고 내가 생각하는 가격하고 차이를 보는 거잖아요. 그 내가 생각하는 가격이 뭐냐 하는 것은 주식을 보는 관점이에요. 그건 사람마다 달라요. 그런데 결국 누가 성공하느냐? 그걸 제대로, 관점을 제대로 가진 사람은 성공하게 돼 있는 거죠. 그래서 나 역시 내가 말한 모든 것을 의심하면서 또 새로운 관점을 만들어 갈 것이다. 이것이 그 주식 투자를 하는 방법 같아요. 어? 무슨 비법이 있다. 그 비법은 없어요. 그런 비법이 있다면 차라리 지금 말한 노르웨이식의 주식 투자 비법을 따라가는 게 좋아요. 근데 그런 비법이 있어가지고 이, 저 단기간에 고수익을 올릴 수 있다. 그거는 저 이 사람 말대로, 이 강방천이라는 말, 이 사람, 이분 말대로 주식을 투자하기 위해서 자기 일생을 바치든지 아니면 나의 본업이 따로 있어. 나는. 나는 본업을, 본업을 즐기면서 할 거야. 그러면 뭐예요? 분산 투자. 그죠? 분산 투자. 코스피 이백. 그거 투자하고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은 비법이지. 하, 단기적으로. 주식 투자하는 목적이 뭐냐? 나는 노후 생활 자금이다. 그러면 장기적으로 매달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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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자해 가시는 것이 가장 좋은 비법이다. 그걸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이 이 책의 요점입니다. 그러면 그만하겠습니다.